안녕하세요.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입니다. 오늘은 대륙산 BLOCK 우리는 챔피언 남궁열의 허리케인 소닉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홍타쿠와 유쾌한 친구들에서 세트 구성으로 보내주셨는데 오늘은 허리케인 소닉 미니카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개수가 많은 블럭들은 각 분할별로 포장이 되어지는데 개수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넘버링으로 포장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두 가지 모델 중 하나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설명서가 두 개, 스티커가 두 개라는 거. 약간 여백이 있는 데칼을 붙일 때는 저는 약간 조금 더 좀 신경을 좀 많이 쓰긴 쓰는데, 왜냐면 왼쪽은 뭐 이만큼 빈다 라고 하면 오른쪽도 그만큼 비게끔 만들어서 좀 붙여줘야 좀 이쁘다라고 좀 생각이 들어요. 아무래도 좀 통일감 좀 개념에서요. 그래서 조금 더 좌우 맞출 수 있게 좀 붙이도록 할게요.
설명서대로 이제 붙여보게 된다면 이제 골고루 여백이 남을 것 같아서 일단 저는 다시 가운데로 한번 몰아봤습니다. 그리고 약간씩 남는 부분들은 제가 뭐 자를 대진 않겠지만 뭐 자를 대도 상관이 없고요. 칼로 비스듬하게 넣어서 좀 제거를 해주도록 할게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처음부터 이 데칼이 가운데 모아진 형태처럼, 보통 미니카 윙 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데칼을 붙이는 경우도 좀 상당히 많기 때문에 그런 형태로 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허리케인 소닉의 포인트를 잘 나타내려고 했던 것 같아요. 허리케인 소닉의 rear wing 부분이라든지 프론트의 가변형 윙이라든지, 또 우리는 챔피언 초기 미니카들에게는 사이드 또는 리어 롤러가 초록색으로 보통 발매를 했는데 그런 부분도 잘 살려줬다는 거. 아쉬운 건 소닉을 소닉으로 변경해줬다는 거. 그래도 전체적인 형상은 누가 봐도 허리케인 소닉 미니카를 나타낸다는 거. 그럼 여기에서 두 번째 변형 모델 궁금하지 않으세요? 전체적으로는 좀 비행 타입 같네요. 미니카를 만들 때도 느꼈는데 휠 뒷면이 저는 더 이쁜 것 같아요. 뭔가 발칸이 발사될 것 같기도 하고요. 새처럼 나는 형태는 아니겠지만 두 가지를 변신 타입으로 또 하면 좋겠지만 구조상 그건 조금 어렵나 봐요. 그래서 두 박스를 이용을 해서 저는 만들었고요. 피규어는 원래 하나씩이지만 제가 두 개를 이용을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비행 타입에서 사용하는 헬멧 버전과 일반 타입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얼굴은 뒷면을 돌리면 다소 화난 표정이 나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걸 이제 헬멧 버전으로 만들었습니다. 예전에 만들었던 사이클로 매그넘 미니카 같은 경우는 형과는 다르게 두 번째 모델에서는 전투 차량이었는데 이건 어쩌면 애니 속에서도 형제지만 다른 튜닝을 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고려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면서 인사드릴까 합니다. 지금까지 가성비 키덜트 가덜트였습니다.